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.
어, 오늘 좀 감미로운데, 근데?
I gave it away.
원래 이 아니랬는데.
This year. 이 싫어?
아니야, <laughs> 뭘 듣기가 싫어.
노래하지 마.
아니야, 아니야. 너무 좋아.
크리스마스라서 캐롤 불러주는 거잖아.
음, 너무 감미로워가지고 막 눈물이 나.
이런 남자가 어딨어.
그런 남자? 없지.
This year I send me some tears.
다른 의미로.
곧 크리스마스구만.
응. 크리스마스 때 뭐 서울 가든지 아니면은 근교로 놀러 가든지 아니면은 뭐, 뭐 맛있는 거 먹던지.
음, 좋지, 크리스마스. 아, 근데 나는 크리스마스도 뭐 그 챙기는 거 뭐 좋은데
응, 응.
난 개인적으로 크리스마스 챙길 거면 석가탄신일도 챙겼으면 좋겠어. 라는 내 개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. 크리스마스 때 그래서 뭐 할까? 살기를 감지했어.
진짜 빡치게 하지 마.
우리가
또 시작이네. 어.
우리 동양의 것, 우리 한국의 것을 보존하고 기리고.
어. 음흠. 음흠. 그러면은 다 챙겨.
챙겨?
어. 다 챙기면 나야 좋지? 그때마다 맛있는 거 먹고, 그때마다 데이트하고, 이런 걸 원하는 거였나?
크리스마스 때 뭐 할까?
아니야, 나는 그거 다 챙겨서 좋아.
아니야, 생각해보니까 뭐 요새 시대가 이십일 세기인데 뭐 그 우리 것이고 뭐시고 뭐 그런 게 뭐가 중요하겠어. 니께 내 거고 내게 네 거고 그런 거지.
예. 아니야, 나 오빠 존중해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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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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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데이트하기 싫어?
뭐라고?
<laughs> 데이트하기 싫어?
아니, 좋지.
그냥 오빠 모습 지금 오빠가 봤지?
약간?
그러니까 왜 까불어.
크리스마스 때 뭐 거기 갈까? 그 우리 자주 갔던 파스타 거기 스테이크랑 나오는 거기? 그 서양 음식 먹어줘야지. 버터 있는 거.
그지?
그치?
그러면은 조용히 하고 챙기는 걸로 해.
옙.